경영리더십 38. 파킨슨의 법칙. 업무량은 주어진 시간만큼 팽창하고 지출은 수입에 맞춰 증가한다. 파킨슨의 법칙은 두 가지 주요 관찰로 요약될 수 있다. 1. 업무 확대 법칙. 업무량은 주어진 시간만큼 팽창한다. 이 법칙은 업무가 주어진 시간을 모두 채우도록 확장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즉, 업무가 실제로 요구하는 시간보다 더 많은 시간을 차지하게 된다. 이는 조직 내에서 업무의 중요성과 무관하게 더 많은 사람들이 고용되고 더 많은 시간이 소비된다는 것을 시사한다. 부하 직원 증가. 관리자는 종종 자신의 경쟁자를 피하기 위해 부하 직원을 늘리려고 한다. 이는 필연적으로 조직의 관료화로 이어지며 실제로 중요한 업무는 줄어들게 된다. 의미 없는 업무 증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조직은 점점 더 많은 의미 없는 업무를 만들어내지만 이러한 업무들은 조직의 목표와는 무관하게 자원을 소비하게 된다. 2. 지출 증가 법칙. 지출은 수입에 맞춰 증가한다. 이 법칙은 개인이나 조직 모두에 적용될 수 있으며 사람들이 더 많은 수입을 얻으면 지출도 그에 맞춰 증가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결과적으로 추가적인 수입이 있어도 지출이 그 수입을 초과하게 되는 경향이 있다. 개인과 조직의 지출 습관. 개인이 급여 인상을 받으면 그 인상된 만큼 소비가 늘어나는 것처럼 조직도 예산이 늘어나면 그에 따라 지출이 늘어난다. 이는 결국 예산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다. 참고사항. 파킨슨의 법칙은 영국의 역사학자이자 작가인 노스코트 파킨슨이 1950년대에 제시한 이론으로 주로 관료주의와 조직의 비효율성을 설명하는 데 사용된다. 파킨슨의 법칙은 조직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비효율적이 되고 관료주의가 만연해지며 자원과 시간이 낭비되는 경향이 있다는 점을 지적한다. 이를 피하기 위해 조직은 구조를 간소화하고 불필요한 업무와 지출을 줄이는 노력이 필요하다. 파킨슨 법칙을 경영조직에 적용하려면 주어진 시간을 줄이고 명확한 목표와 기한을 설정하며 업무 과정을 단순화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해야 한다. 이 법칙을 인식하고 적용하면 시간과 자원의 낭비를 줄이고 조직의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다.